안녕하세요. 자유로 경매 NPL의 자유로입니다. 지난 12월 9일 배당을 받으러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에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배당을 어떻게 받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도 부산 경매 법정엔 많은 사람들로 경매 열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날 입찰을 간 것은 아니었으니까 경매 분위기만 살짝 보고 조금 기다렸다가 점심시간 이후에 배당에 참여했습니다. 배당받는 곳은 시간만 다를 뿐 보통 일반 경매법정과 동일한 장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서류들이 수북하게 쌓여있고 법정에 앉아있는 집행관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법원 배당 장소에 가면 해당 사건별로 테이블 위에 배당표가 놓여져 있습니다. 각자 본인에 해당하는 배당표를 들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렇게 배당 시간이 되면 법복을 입은 판사님이 등장해서 배당에 대한 이의제기 여부를 확인하거든요. 이 사건에 대해 배당 이의 제기하실 분 있나요? 없으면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판사가 이렇게 말하고 순식간에 나가버리죠. 나머지 실제 일은 경매계장님들이 진행합니다. 뭐 윗사람은 가볍게 빠지고 진짜 일은 아랫사람이 다 하기 뭐 그런 거죠. 하지만 형식적으로라도 무조건 판사가 한 번은 다녀가야 배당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의 제기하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서로의 시시비비를 가릴 때까지 그에 해당하는 배당은 중지됩니다. 그리고 배당 이의를 제기하려면 공탁금이라는 걸 걸어야 하는데요. 배당 이의 제기가 남용되는 걸 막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공탁금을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순위에 밀려서 배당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의 제기를 할 경우에는 공탁금을 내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원 확인 후에 배당 용지를 받았다면 이제 보관계로 이동하겠습니다. 보관계에서는 다시 한번 본인 확인과 서명을 통해서 출금 명령서를 받습니다. 그리고 법원 내에 있는 은행으로 바로 이동해서 입금받을 계좌 내역을 적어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입금됩니다.